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모든자원입니다. 어, 어제 밤부터 비가 많이 왔어요. 바람도 많이 불고, 원래 여기 물이 없는 데인데 물이 이렇게 쭉 흘러요. <laughs> 아, 비 엄청 왔네. 물이 있으니까 보기 좋네요. 이제 휴가철인데 다들 물놀이 같은 거 조심하시고, 비 왔으니까 안전운전 하시고, 오 톤 집게차 튜닝한 거 보여드릴게요. 오 톤 집게차입니다. 튜닝한 거. 튜닝을 어디 했냐면 차에 올라가야 되니까 올라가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튜닝한 게 이겁니다. 이제 고철이랑 폐기물 실다가 여기 이제 지붕에 흙먼지가 쌓이는데 풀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와, 또 이런 경우는 처음 보네요. 튜닝이라고 거짓말 친 거 죄송합니다. 지금 출근해서 바로 촬영하는 거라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